네, 이번 시간에는 페르미 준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르미 준위는 이전 시간에서도 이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예, 모든 이제 원소들은 이제 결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를테면은 이제 실리콘. 그러면 최외곽에 예, 전자들이 분포를 하고 있는 이 에너지 밴드가 있다고 그랬죠. 네, 여기가 가전자대. 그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제 에너지를 받으면은 어, 이 전자들이 예, 튀어서 올라가는 예, 그 영역이 있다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소위 말하는 예, 전도대, conductor band. 예. 그리고 이 둘 사이에 예, 가로막혀 있는 장벽, 여기를 갖다가 이제 금지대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어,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진성 반도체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상적으로 이제 가정을 할 때는 음, 전도대에는 이제 전자가 없다. 예, 왜냐하면 둘이 공유결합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가전자대가 이제 딱 이렇게 묶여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가전자대 전자는 꽉 차 있다. 왜? 공유결합을 통해서 전자가 어, 여덟 개로, 그죠? 이걸 여덟 개 채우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예, 이전에서 말씀드렸던 옥텟 규칙. 네. 여기에 따라서 이제 가전자대는 이제 전자가 지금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어, 페르미 준위라는 것은 예, 전자가 존재할 확률이 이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금지대의 한가운데. 자, 보통 가전자대에서 어, 전자가 이제 예, 에너지를 받으면 전도대로 이제 튀어오르게 되죠. 그래서 예, 금지대는 이제 전자가 아, 존재를 하지 않고요. 전자가 존재를 하지 않는데 어쨌거나 예, 존재할 확률은 있습니다. 확률. 왜 그러냐면은 가전자대에서 전도대로 이제 이동을 하거든요. 그런데 예, 그 이동 상황에서 어느 부분에서는 전자가 좀, 좀 확장해서 말씀드리면, 자, 전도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가전자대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가 어, 금지대죠. 그래서 분명히 이제 전자가 가전자대에서 전도대로 이제 이동은 할 텐데, 이게 어느 순간 찰나를 보게 되면은 여기에 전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도 있을 수도 있고 어, 존재를 하겠죠. 그래서 이 존재할 이제 확률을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확률. 여기 딱 머무는 게 아니고 금지되기 때문에 어쨌거나 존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넘어가야 돼요. 근데 어느 찰나라든가 이제 순간에 보게 되면은 어, 과연 요쪽에 전자가 많을지, 요쪽에 전자가 많을지, 요쪽에 전자가 많을지, 예, 그런 확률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확률 중에서 정 한가운데 음, 딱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의 전자는 한 이쯤에 있을지 않을까. 그러니까 중간에 양쪽에 어디론가 이제 가고 있는 이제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딱 절반의 수준이 되는 그 위치를 갖다가 보통 저희가 우리들이 페르미 준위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금지대, 밴드 갭 한가운데. 근데 이거는 이제 진성 반도체니까 어, 실리콘의 기준에서는 이제 한가운데고요. 어, 이게 이제 불순물이 이제 섞여 들어가게 되면은 이 페르미 준위가 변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이제 N형 반도체 입장에서 이제 보게 되면, 자, N형 반도체에서는 일단은 예, 오족 원소가 이제 들어가게 돼요. 네. 그래서 잠깐 지우개로 좀 지우고요. 자, 오족 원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실리콘이 있고요. 그죠? 실리콘이 있고, 어, 그 옆에 예, 오족 원소의 불순물이 뭐가 있다고 그랬죠? 이를테면 인이라든가 뭐 비소 이런 것들이 아세닉. 자, 여기 이제 만약에 인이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은 예, 실리콘끼리 이제 공유 결합을 하잖아요. 그래서 최외곽에 이제 여덟 개의 이제 전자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인 같은 경우는 예, 최외곽의 옥텟 규칙이 깨지면서 전자 하나가 이제 남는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잉여 전자 이제 하나가 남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전자가 이제 하나가 남게 되면은 이것을 이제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가전자대 영역에 이제 머무를 수가 없고 얘는 이제 가능하면은 전도대로 전도대로 이제 튀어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어 아까 아 이 전자의 이 입장에서 보게, 보게 되면은 이 가전자대의 영역하고 이 가전자대 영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만약에 전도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전도대 영역하고 어, 이 전자가 어느 쪽으로 이제 더 가깝게 이동을 하겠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가전자대 여기에 이제 머무르는 것보다는 전도대에 가깝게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전도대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전자가 이끄는 힘을 따져보게 되면은 전도대가 더 강하게 이 전자를 빨아들일 거냐, 아니면 이 가전대가 가전자대에서 전자를 더 묶어두는 힘이 강할 거냐. 그래서 이 상황에서 보면은 전도대가 이 가전자를 이제 가져가려고 하는 요 힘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그런 때 발생하는 이걸 갖다가 이제 보통 이제 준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한쪽으로 당겨가는 이제 힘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전자적으로 발생하는 힘. 그래서 그때 발생하는 게 이제 소위 말해갖고 이제 도너 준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도너의 뜻은 원래 영어로 이제 따지게 되면은 이제 기부자, 공여자, 아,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불순물의 입장에서 보면은 예, 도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자 중에서 하나를 에, 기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전도대 쪽으로 이제 더 가깝게 전자가 갈 수 있는 에, 요 음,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도너 준위에서 전자는 전도대로 쉽게 이동을 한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도너 준위라는 거는 전도대가 전자를 잉여 전자를 훨씬 더 자기 쪽으로 어, 끌어들이려는 이 힘이 강한 그 현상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도대로 이제 전자들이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전자대에서 남아있는 잉여 전자가 전도대로 이동을 하면서 이 전도대에서 서로 전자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어, 실제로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페르미 준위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전자가 존재할 이제 확률인데 이걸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자, 전도대하고 어, 전도대하고 가전자대하고 여기 위치상에서 이제 중간에 금지대를 딱 가운데 선을 놓고 보게 되면은 원래는 실리콘 결합에서는 여기 이제 정확하게 가운데에 있어요. 한가운데. 그런데 지금의 상황에서는 어느 쪽으로 더 힘이 더 강하게 쏠리죠? 가전자가 이제 전자가 빨아들이려고 한다면 전도대겠죠. 그래서 이 가전자대에 머무르는 전자보다는 이 전도대 쪽에 머무르는 전자가 이제 훨씬 더 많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전자가 존재할 확률도 가전자대 쪽하고 전도대 쪽 이렇게 보게 되면 어느 쪽이 더 높을까요? 당연히 전도대 쪽. 이쪽에서 전자가 발생할, 에, 발견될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에, 절반의 확률이 이 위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대 쪽으로 어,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페르미 준위는 전도대에 가까운 쪽에서 어, 위치를 하게 됩니다. 반대로 P형 반도체는 어떻게 될까요? P형 반도체는 P형 반도체는 이제 N형 반도체하고 이제 반대의 그 현상을 이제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실리콘하고 이제 보통은 실리콘끼리 이제 공유 결합을 할 텐데, 공유 결합을 이렇게 할 텐데, 에, 요 실리콘의 위치에다가 어, 삼족 원소, 삼족 원소가 대표적인 게 뭐였죠? 네, 붕소 같은 경우. 예.
그러면은 원래 외곽에 총 네 개의 전자가 있어가지고 네 개의 전자가 어, 있어야 되는데 붕소 같은 경우는 하나가 이제 부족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정공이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영향에서는 이제 가전자대에 가까운 전자를 받아들이려고 한다. 이게 뭔 얘기냐? 그러면은 만약에 어디선가 뭐 전자가 이렇게 예, 존재를 한다고 그러면은 이 전자는 예, 여기 하나가 이제 빈 구멍이니까 여기가 이제 구멍이잖아요, 구멍. 그래서 여기로 이제 와서 메꿔지려고 하겠죠. 어, 주변에 있는 전자가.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까 N형에서는 이제 donor라고 얘기를 했는데 기부자, 공여자. 여기에서는 acceptor라는 말을 씁니다. acceptor는 뭔가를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 수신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어, 전자를 예, 받아들이는 예, 그런 정공이 이제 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예, 반대의 준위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 또 이제 바깥에 전도대가 있고, 그죠? 그리고 여기 주변에 이제 가전자대가 있습니다. Valence band, conductor band, conductor band, valence band. 자, 이 상황에서 여기 중간에가 이제 금지대잖아요. 여기가 이제 금지대인데, 에, 이론적으로는 실리콘 결합에서는 페르미 준위가 정 가운데 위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에, 이 경우에는, 자, 여기를 놓고 볼까요? 여기가 이제 금지대가 되겠죠. 금지대인데, 에, 요 경우에는 어, 페르미 준위가 원래는 가운데여야 되는데, 예, 그럼 이 상황에서는 전자가 어느 쪽으로 더 빨려 들어갈까요? 뭐 원칙상으로 conductor band가 있죠. 그러면은 conductor band 쪽으로 conductor band 쪽으로 전자가 더 빨려 들어갈까요? 아니면 가전자대로 전자가 더 빨려 들어갈까요? 당연히 예, 정공이 비어 있는 붕소에 있는 가전자대로 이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어, N형에서는 conductor band, 저 전도대 쪽에 페르미 준위가 이제 형성이 됐는데, 여기 반대로 가전자대에 가까운 쪽, 그쪽으로 이제 페르미 전위가 이제 이동을 하게 되죠. 설명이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전자대의 전자가 이제 accept 준위로 이제 이동을 이제 하게 된다. accept 준위에 따라서 가전자대의 이제 전자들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된다. 이제 그 얘기죠. 그래서 정공들에 의해서 이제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고, 여기 정공이 이제 채워지게 되면 그럼 또 어디선가 이제 정공이 또 발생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식으로 에, 정공이 예, 이동을 하면서 어, 실제로 이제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페르미 준위는 반대로 가전자대에 가깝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전도대가 있고요. 그리고 가전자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중간이 금지대죠.
그래서 에, 원칙상으로 어, 진성 반도체의 결합인 경우에는 페르미 준위가 어, 요 가운데 이제 위치를 하는데, 에, N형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자가 에, 전도대 쪽으로 이제 딸려 들어가니까 페르미 준위가 이제 위에서 이렇게 생성이 되고, 여기가 N형. 반대로 이제 P형 같은 경우는 여기 존재하는 예, 전자들이 가전자대로 끌려 들어오니까 아, 반대로 페르미 준위는 가전자대에 가깝게 예, 이렇게 형성이 된다는 게 예, 이 페르미 준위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좀 이해를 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제 그대로죠. 네. 그래서 예, 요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N형 반도체, 요거는 이제 P형 반도체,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도대, 예, 가전자대. 그래서 여기, 여기 이쪽에 이제 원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 중간에 이제 금지대 영역 가운데에서 어, 보통 이제 페르미 준위가 형성이 되는데, N형 같은 경우는 전자가 예, 전도대로 딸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페르미 준위가 예, 전도대에 가까운 쪽. 페르미 준위는 예, 오십 퍼센트의 전자가 확률화 존재니까 그럼 이 안쪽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전자들이 존재를 하겠죠. 반대로 원래는 페르미 준위가 이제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에, 이 P형 같은 경우는 이 가전자 때 이제 정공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자가 여기로 이제 딸려 들어와서 채우려고 합니다. 옥텟 규칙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전자가 이제 가전자 때 이제 페르미 준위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그러면 전자는 이쪽하고 이쪽 위하고 아래면은 어느 쪽에서 전자가 많을까요? 예, 당연히 이 페르미 준위의 이제 안쪽, 예, 이쪽에서 전자가 모여 있을 확률이 훨씬 더 이제 높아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가전자대로 들어와서 어, 정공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페르미 준위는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예, 보통 이제, 예, 실리콘 진성 반도체의 이제 결합에 있어서는, 예, 전도대하고 가전자대, 예, 금지대 한 가운데 보통 이 존재를 하는데, 이게, 예, N형 반도체, N형 반도체일 때에는, 예, 전도대에 가깝게, 전도대에 가깝게, 예, 페르미 준위가 이제 완성이 되고, 그리고, 어, P형 반도체일 경우에는, 예, 가전자대에 가깝게, 예, 페르미 준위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